안녕. 이번 강원도 지방 경기에 참여하는 전공 심화 동아리 출전 선수 여러분, 이때까지 연습한 것 시합에서 유감없이 잘 발휘하고 선생님이 대회 때 꼭 응원하러 가겠습니다. 화천정산고 전공심화 동아리 선수들 화이팅!
기능경기대회에 참가하는 학생들 지금까지 너무 고생 많았고 경기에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응원합니다. 화이팅!
기능반 친구들 그동안 연습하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연습한 대로 가서 잘하고 오세요.
얘들아, 화이팅!
안녕. 그동안 열심히 해온 만큼 좋은 결과가 있을 거고, 좋은 결과 없더라도 실망하지 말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열심히 즐겁게 했으면 좋겠어요. 기능 경기대회 화이팅!
자, 우리 정산고 친구들 준비한 만큼 기능 경진대회에서 좋은 성과 얻기를 바랄게. 선생님 꼭 응원할게. 화이팅!
기능대회 출전하는 여러분, 실수해도 괜찮으니까 연습한 만큼 좋은 결과 있길 바랄게요. 화이팅!
지방 기능경기대회에 참가하는 학생 여러분 모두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이미 여러분 충분히 멋있는 노력들을 해내서 그것만으로도 너무 자랑스럽고 결과는 자연스럽게 따라올 거라 생각합니다. 금메달 못 따면 돌아오지. 농담이고 다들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화이팅!
아, 먼저 강릉에서 개최되는 이천이십사 년 강원도 기능경기대회 참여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한 전공 심화 동아리 학생 여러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각 종목의 지도교사들이 저녁 늦게까지 학생들을 지도해 주신 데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를 드립니다. 학생의 성장이 학교의 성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공 심화 동아리 학생들이 작지만 실력 있는 학교를 만드는 밑거름이 될 것이라고 판단됩니다. 강원도 지방기능경기대회에 출전하여 본인의 실력을 마음껏 발휘했으면 좋겠습니다. 전공 심화 동아리 여러분, 화이팅!